안녕하십니까. 유니타스 라이프의 권민입니다. 오늘은 유니타스 라이프에서 진행하고 있는 Indian Summer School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눌까 합니다. 먼저 Indian Summer School을 나누기 전에 Indian Summer부터 먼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Indian Summer는 미국의 한 11월 중순 그때 있는 이상 고온 현상입니다. 갑자기 더워지는 거죠, 여름처럼. 근데 이제 말은 Indian Summer인데 그 말은 곧 겨울이 다가왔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중장년들, 특히 이제 50대는 인생의 Indian Summer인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5학년 5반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 딱 보면은 이제 아, 이 사람이 55살이구나. 뭐 지하철 3호선인데 2번 출구, 32살이구나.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독특하게 나이를 알아보고 또 나이를 물어볼 때 이런 방식으로 비유적으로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런 나이가 100세 시대가 되면서 애매모호해지는 개념이 있어요. 중장년 그러면 어디까지 보세요? 원래 법적으로 중장년은 따진다면은 중년은 40에서 이제 49, 장년은 50에서 65세까지 갖다가 이제 보통 장년이라 하더라고요. 근데 50대와 65세는 완전 다른 나이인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 사춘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사춘기도 어떤 사람은 중학교부터 중1, 2, 또 어떤 사람은 또 대학교까지도 안 오신 분도 있고, 예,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중장년 개념도 아직 어떤 사람이 그 나이대에 들어있는지, 그 나이대가 어떤 것인지 그런 연령층들이 이제 100세 시대가 되면서 그런 부분들이 애매모호해졌던 것 같아요. 나라마다 다르고 또 유엔 기구가 또 정하는 나이가 다르고 다릅니다. 하여튼 우리는 이제 자기가 중장년 그러면은 이제 40대부터 65세지만은 이제 50대 같은 경우는 장년이라고 합니다. 저희 Indian Summer School은 장년에 맞춰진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노인, 한국에서는 보통 65 이상을 다 노인이라고 하죠. 근데 뭐 들은 바에 의하면은 요즘은 다 나이 드시는 분이 많아서 65세는 뭐 젊은 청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100세 시대에 그 65세는 노인이라고 보기엔 좀 그런 것 같아요. 보통 65세가 넘어가고 80세가 되면은 노인이라고 하는 말은 안 하죠. 우리가 보통 어르신이라고 그러죠. 어르신. 근데 어르신의 개념도 되게 애매해요. 예, 어르신과 노인의 어떤 구분점이냐. 그러니까 노인의 높임말, 존칭어로 갖다가 어르신으로 하는 것인지 잘 그거는 아직 정의가 안 되어 있습니다.
24시간 중에 50대는 몇 시일까? 한번 몇 시일 것 같아요. 물론 이제 5시니까 50대라고 생각하겠죠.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태어나서 한 12시, 그러니까 1시까지는 10대의 삶일 것 같아요. 계속 성장하니까. 계속 성장하니까. 나이가, 해가 중천에 떴을 때가 이제 보통 10대, 20대가 되면은 그 모든 성장 호르몬부터 시작해갖고 끝나지 않습니까? 22살인가 3살인가 그렇다 하던데, 30대는 뭐 3시겠죠. 40대는 4시겠죠. 50대를 5시라고 한다면은 참 애매한 것 같아요. 5시도 애매하죠. 왜냐면 계획을 세우기에는 너무 늦고 또 그만두기에는 너무 또 이르고 해가 떠 있으니까요. 50대도 마찬가지 계획을 세워서 뭔가 하기에는 좀 더 너무 늦었죠. 예. 그렇다고 이제 포기하기에는 바로 60대로 넘어가니까 그것도 너무 이르고요. 예. 아직 젊고 또 60대에 비해서는 또 뭔가 할 수 있다는 의지도 있고 뭐 안에 배운 것도 많이 있고 또 최고 정점대가 아닙니까? 그때가 직장에서는 되게 애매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50대 갔다가 인디안 서머, 그 분명히 겨울이 오는데 그 순간 50대는 가장 여름처럼 뭔가 할 수 있다는 그런 의지가 있는 시간대죠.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잖아요. 예, 직장인으로 본다면 50대는 최고의 정점입니다. 그러니까 수확 열매가 가장 많이 얻을 그런 시절인 것 같아요. 일단 월급도 가장 많이 받을 시기고요. 예, 직장에서 리더의 위치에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뭔가 자기가 이루었다라는 느낌을 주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그게 좀 착각이거나 아니면 큰 <laughs> 오산? 예, 일 때가 많죠. 왜냐면 50대가 됐다라는 거는 정년이 있다는 거잖아요. 곧 겨울이 온다는 것인데 그거를 제 주변 지인들은 알죠. 아는데 그걸 인지하고 있지만은 인정하지 않죠. 예. 왜냐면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내년도 잘 될 것 같으니까. 근데 겨울은 순식간에 들어옵니다. 인디언 서머는 여름이 아니라 겨울입니다. 예. 50대는 여름이 아니라 겨울이에요. 곧 겨울이 온다는 분명한 사실이에요. 팩트고요. 예. 그걸 인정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걸 인정할 때 뭔가를 할 수가 있는데 인정을 못하죠. 인정을 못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아직 닥치지 않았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나이대를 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50대는 인생 겨울을 준비하는 인생의 반짝 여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50대 이 나이에 속지 말고 나의 위치를 알아야 된다. 나의 인생 사이클의 위치를 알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길거리 싸울 때 너 나이가 내가 몇 살인 줄 알아? 뭐 내가 나이가 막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자기 <laughs> 나이에 대해서 말할 때 있는데, 실제로 남이 나의 나이를 알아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나이를 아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물론 나이는 알죠. 자기의 생년월일이 있으니까. 근데 그런 어떤 연대기적 나이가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나이가 어떤 나이일까? 실제 20대처럼 30대처럼 내 안에서 아직도 여전히 일할 수 있고 생각이 돌아가고 있고 전략 아이디어가 나오고 있고 뭐 그런 사람인지, 아니면은 50대지만은 거의 70, 80대처럼 그런 부분에 대해서 퇴화되어 가지고 더 이상 아이디어가 나오지도 않고 배우려는 마음이 없는지, 이걸 그 나이대를 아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민등록상에 있는 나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여전히 배우고 싶은지, 여전히 준비하고 싶은지, 여전히 할 수 있는지 그 나이대를 아는 게, 나의 해는 몇 시에 떠 있는지를 아는 게 중요하죠. 50대 해라고 지금 일몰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에게는 여전히 정오의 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유니타스 라이프에서는 5시에 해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2시에 해를 가지고 얘기를 할 거니까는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친구들이 이렇게 말하면은, 지인들이 말하면은 다 알죠. 예, 근데 행동하지 않습니다. 예, 행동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뭐 1년 열심히 하면은 다음 해에 계약할 수 있거나, 아니면 최선, 그러니까 자기가 퇴직할 때까지, 은퇴할 때까지 열심히 하면은 뭔가 일어날 거라는 막연한 그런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하지만 퇴직하거나 은퇴를 하게 되면은 과거에 생각했던 거랑은 완전히 다른 삶이 됩니다. 그냥 상상 그 이상? 예, 근데 그거를 인정하지 않고 배우려고 하지 않죠. 예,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저도 뭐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요. 나이듦. 나이듦이 어떤 걸까? 그러니까 나이가 든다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나이가 들죠. 예, 근데 그런 거는 생물학적 나이고, 그러니까 내 마음과 내 경험과 또 내 영혼이 나이가 드는 걸까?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그 늙어가는 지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은퇴하는 지식, 늙어서 일하는 지식, 노인으로 살아가는 지식, 이런 지식이 필요한데, 물론 책들도 있습니다. 책 보면은 대부분 비슷한 말을 합니다. 뭐 건강해라, 새로운 취미를 찾아라, 아니면 좋은 관계를 맺어라, 아니면은 적극적으로 임해라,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일반적인 거라는 거죠. 그건 너무 당연한 거, 그렇게 해야 되는 거. 근데 자기가 어떻게 나이가 들어가는 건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나이가 들어가는 거는 나듬이라 말합니다. 나듬. 그러니까 나듬이라는 거는 만든 단어인데요. 자기다워지는 거. 나이가 들면서 자기다워지는 것이 저는 늙어가는 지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이듦과 나듦은 다른 얘기입니다. 나이듦은 말 그대로 시간에 의해서 생물학적으로 변화되는 거죠. 근육이 빠지고 피부가 쭈글쭈글해지고 또 전두엽이 쪼그라들고 또 판단력이 떨어지고. 근데 나듦이라는 거는 자기다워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자기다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다른 것들은 보지 않고 자기가 추구했던 그 과거를 통해서 아, 내가 항상 변하지 않는 게 어떤 것이 있지? 내가 항상 정했던 기준은 어떤 것이지? 내가 추구하고 있는 목적은 무엇이지? 나이 들면서 그것들이 명확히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나이 듦은 곧 나듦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영어로 표현하면은 그러니까 becoming일 것 같아요. becoming. 나듦 그러면은 이제 이거 말이 되게 어색할 거예요. 한번 일단 나듦이란 말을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저희가 만든 단어니까. 자기다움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기다움, 자기다워지는 거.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자기다워지는 거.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우리가 계속 이야기할 겁니다. 물론 이 시간에 오늘을 이 과정에서는 이걸 말하기는 되게 어렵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디안 서머 스쿨에서는 나이가 들면서 나다워진다는 거, 그 나다워지기 위해서는 어떤 교육이 필요하고 어떤 생각이 있어야 되고 어떤 기준과 어떤 가치를 따라야 되는지를 설명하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Becoming 그러면은 무엇이 되는 것이라는 뜻이잖아요. 영어로 본다면은. 그래서 그 뜻 안에는 성장도 있고 변화도 있고 아니면 어울림도 있고 그런 철학적 가능성을 설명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50세가 되면서 나다워지고 있는가? 한번 여러분이 50대라면은 고민해 보세요. 가장 나다운 때는 언제였을까? 30대였을까? 20대? 40대? 예. 일을 잘할 때가 나다워지는 걸까? 대부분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가장 왕성하게 그리고 활기차게 일할 때가 가장 자부심도 느끼기도 하고 만족감도 느끼기도 하고 아, 나답다라고 느끼기도 하는데 저는 일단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건 일을 하는 거지 나다워지는 건 아니잖아. 열심히 일하는 거지. 예. 그래서 한번 우리가 이 과정을 통해서 나다워지는 게 무엇인가를 한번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노후 준비 말 많이 들어보죠. 노후 준비. 대부분 노후 준비가 노후 자금이랑 많이 연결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많이 모아놓고 건강하게 근육을 키워놓고 또 공부도 새롭게 하고 또 취미도 얻고 또 새로운 관계를 만들고, 그거가 물론 노후 준비죠. 노후 준비인데 저는 그것은 결과일 뿐이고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물건을 만들 때 품질 좋은 거를 굉장히 중요시 여겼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품질 좋은 거는 기본이에요. 그것이 이 제품의 강점이다 말할 수 없는 거거든요. 모든 다 제품들이 다 품질이 좋으니까. 그러니까 자금을 모아두고 그 다음에 건강해지고 그리고 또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아니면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지는 거는 내 나다워지면서 얻어지는 그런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도 우리 함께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노후 준비를 하기 전에, 뭔가 하기 전에 가장 노후 준비를 하게끔 하는 질문이 있어요. 더 이상 일하지 않을 때 나는 누구인가? 예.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일하지 않을 때, 더 이상 일해도 돈을 받지 못할 때, 더 이상 돈을 벌려고 일하지 못할 때, 그러니까 일과 내가 떨어졌을 때, 65세에 나는 누구지? 70세에 나는 누굴까? 그냥 노인일까? 예. 저는 젊었을 때부터 이 질문을 했던 것 같아요. 더 이상 일하지 않을 때 나는 누구인가? 저는 처음에 이제 문화기획자로 시작했는데 그 일을 하면서 브랜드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처음에 일이 광고 기획이었습니다. 아이디어를 내는 사람들이 있어. 아이디어맨, 광고 기획. 그러다가 이 일을 더 하고 싶은데 보니까 나이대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직장이 바뀌거나 아니면 직업이 바뀌더라고요. <coughs> 그래서 보니까 카피라이터가 좀 더 오래 하는 것 같아요. 그 일을. 그래서 카피라이터 바꿨습니다. 또 보니까는 광고 기획자, 보통 A라 그러거든요. 예. 그 사람이 더 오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광고 기획자 또 바꿨습니다. 또 보니까 브랜드 기획자도 있고 브랜드 컨설턴트도 있고, 그러면서 저는 그 일을 하고 싶어갖고 계속 직업을 바뀌면서 저의 그 어떤 지식을 바꿨던 것 같아요. 이 일을 하기 위해서 50대부터 이제 고민했죠. 더 이상 일하지 않을 때 나는 누구인가를 고민하면서, 그렇다면은 70대가 되어서도 80대가 되어서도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고 유니타스 라이프를 운영하고 또 세미나도 하고 교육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인디안 서머도 이제 정의도 했고, 예, 그러면 인디안 이번엔 서머 스쿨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서머 스쿨은 보통 우리가 대학교에서 많이 하는 것들인데 보충 수업 때 하죠. 약간 점수가 떨어졌을 때 한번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더 하는 보충 수업이나 심화학습, 자신이 하고 싶은 거를 더 깊이 공부할 때 하는 거나 특별 학습 프로그램, 보통 취미나 아니면 기능, 학교에서는 배우지 못하는 것들을 이제 배우는 과목들 하거나 다음 학년 준비, 이런 선행학습이라 그러죠. 미리 공부해갖고 좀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도우는 거라든지, 특기 및 취미 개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인디안 서머 스쿨은 그런 거와 비슷한 것 같아요. 커리어 보충 수업. 40대까지 배우지 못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리더십이나 관계나 태도, 말투나 매너나 이런 것들은 그냥 살면서 배우는 거지 제대로 배우진 않거든요. 책을 통해서 배우는 사람도 있지만은 대부분 관계를 통해서 배우기 때문에 어떤 것이 옳은지를 잘 몰라요. 예. 그래서 인디안 서머 스쿨에서는 주로 이제 이러한 커리어 보충 수업, 내가 커리어를 갖다가 쌓으면서 미처 배우지 못했던 거라든지 아니면 그거를 배웠지만은 배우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브랜드를 공부했지만은 브랜드를 공부하면서 커뮤니케이션이라든지 아니면 디자인 같은 경우는 공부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 것들을 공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태도적인 부분도 있고 지식적인 부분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공부하는 것이 인디언 서머 스쿨의 핵심이고요. 그 다음에 심화학습. 이거는 어떤 거냐면은 이제 자기다움과 우리다움에 대한 이해입니다. 참 어려워요. 예, 이거 물론 저는 설명할 수 있는데 이게 좀 상대방이 어떻게 듣고 이해하는지가 어려운 것 같아요. 자기답다라는 거 뒤에 설명할 건데요. 자기답다라는 것이 왜 어렵냐면은 자기다움을 생각해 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예, 그걸 고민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우리다움이라는 것도 뭐 이렇게 배우죠. 우리가 어떤 A 회사에 다닌다면은 우리는 A맨이다. 뭐 B 회사 다니면은 우리는 B맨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은 그거는 어떤 상징적인 이야기지 우리가 함께 일하고 우리가 함께 나누고 이런 부분들을 배워본 적이 없어요. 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는 경쟁과 비교로 살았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가 이런 심화, 자기다움과 우리다움 한 번도 배워보지 않았던 것들을 배우는 것을 이제 인디안 서머 스쿨에서는 같이 배울까 합니다. 자원봉사 특별학습 프로그램, <laughs> 이것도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나는 도와주고 싶은데 상대방이 그 도움을 바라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또 그러니까 도움을 준다는 거는 그 사람이 원하는 거를 도와줘야 되는데 자기가 원하는 대로 도와주고 싶어요. 이거 되게 어려운 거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50대나 60대 보면은 대부분 뭐 제 지인들도 많이 그런 자원봉사를 하고 싶어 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기 뜻대로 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것도 마찬가지 방금 말했던 것처럼 우리다움이라는 관점에서 어떻게 남들을 돕느냐, 그러니까 돕는 기술들을 배우는 것이 또 인디안 서머 스쿨의 핵심입니다. 미래 다음 학년 준비, 이제 60대를 준비해야죠. 네, 노후를 준비해야죠. 노후가 아니라 완전 노인들을 준비해야죠. 그래서 어떻게 늙어가는가 이런 것들을 공부합니다. 버킷리스트 특기 및 취미 개발은 뭐 다 아는 것지만 이런 것들을 자기가 버킷리스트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함께 배우면서 또 남들을 초청해서 배우는 학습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배울 것 같아요. 야, 이거를 뭐 제가 빨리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들 하나하나 들은 뒤에 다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배운다 아마 아시면 됩니다. 나이듦과 나듬, 이게 인디안 서머 스쿨의 이제 주제입니다. 어떻게 나이 들 것인가. 예. 노후 자금과 노후 준비와 뭐 이런 거로 안전하게 할 것인가. 그거는 아니고요. 예, 우리가 이제 추구하는 거는 나이가 들면서 나다워져야 된다. 자기다워져야 된다. 그거를 나듬이라고 말합니다. 나듬. 네. 나듬이란 말은 이제 신조어입니다. 저희가 설명해서 만드는 단어이기 때문에 찾아봐도 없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희는 not aging but becoming. 나이 드는 것이 아니라, 그거는 육체적인 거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생물학적인 거니까. 중요한 거는 나이가 들어서 노화되는 것이 아니라, 퇴화되는 것이 아니라 나다워져야 된다라는 것이 인디안 서머 스쿨의 핵심입니다. 50대를 가을이라 말하잖아요. 대충 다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죠. 열매가 많이 있는 계절. 근데 열매라는 그 개념은 그렇게 살아왔어요. 우리가 50대들은 부모도 섬겨야 되고 또 자식도 섬겨야 되고 자식도 이제 케어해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열심히 돈을 벌고 월급 벌어서 그들을 잘 부양하는 삶을 살아왔죠. 예. 그거는 뭐 누구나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핵심은 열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씨앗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씨앗. 씨앗을 만들어야지 열매만 만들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그러니까 50대 퇴직하거나 은퇴하기 전까지는 열매를 만들어 왔어요. 우리 열매를 뭐 우리 주변 사람, 지인들이나 가족들이 필요했으니까. 근데 지금부터는 씨앗을 만들어야 되는 시기입니다. 씨앗이 무엇일까? 그거를 연구하는 것이 인디안 서머 스쿨의 핵심입니다. 지금까지 가장 나답게 살았던 순간은 언제였을까? 굉장히 그러니까 더 이상 일하지 않을 때 나는 누구일까와 비슷한 그 정도의 압박감이 주는 그런 질문입니다. 하지만 이 질문을 해야 돼요. 대답을 해야 돼요. 피할 수는 없어요. 네. 네, 지금까지 유니타스 라이프에서 진행하고 있는 인디안 서머 스쿨을 간략하게 개념을 설명했습니다. 인디안 서머 스쿨의 핵심은 자기다움입니다. 네. 나이 들면서 나다워지는 삶, 그 삶을 추구하는 것이 인디안 서머 스쿨이고, 인디안 서머라는 개념은 우리가 설명했던 것처럼 50대를 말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름처럼 느낌이 들죠. 할 수 있죠. 50대가 뭐 당장 노인은 아니니까요. 가장 40대까지 배웠던 모든 지식과 경험들이 이제 준비되어 있지만은, 쌓여져 있지만은, 퇴직과 함께, 은퇴와 함께 이것들을 어떻게 사용할지, 어떻게 쓸지를 모르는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겨울이 올 거예요. 저희는 이제 그런 겨울, 인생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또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함께 공부하고 나누는 그런 유니타스 라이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